자, 백칠십칠 페이지 이십일 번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땡땡땡 와가지고 땡땡땡 와가지고 이 년 초, 삼 년 초, 사 년 초, 오 년 초 다 넣은 거야. 십 년 초에도 또 돈을 넣겠지. 따라왔어? 십 년 초에도 또 돈을 넣을 거란 말이야. 그 넣은 거는 십 년 말에 가면은 한 번에 이자는 받게 되겠지. 이렇게. 한 번에 이자는 받게 되는 거야. 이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돼. 된 거지. 이해되겠어? 삼 번으로 갑니다. 삼 번은 내가 받을 돈이 어딘지를 생각해봐. 내가 받을 돈은 일 년 초에 넣은 백만 원이 이자가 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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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서 얘를 내가 받을 거야. 알았지? 이 년 초에 넣은 이 돈이 떼굴떼굴떼굴 굴러서 눈덩이가 돼서 요만큼이 됐을 때 내가 챙겨 먹을 거란 말이야. 십 년 초에 넣은 게 일 년 떼굴떼굴 굴러서 요게 됐을 때 내가 먹을 거란 말이지. 그럼 내가 먹을 돈은 요만큼이라는 거 알겠어? 내가 먹을 돈은 여기인 거야. 이해되겠지? 이걸 다 더해야 되지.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저 등비 수열의 합에 활용이 되는 거야. 등비 수열의 합의 활용이니까 뭐 할까? 첫째 항이 뭔지 중요하고 공비가 뭔지 중요하고 항의 수가 몇 개인지 중요하다. 이해되겠죠? 그래서 원리 합계를 보통 S라고 많이 하거든. 그 S는 첫째 항이 얼마입니까? 첫째 항 조심해야 돼. 첫째 항 이거야, 그지? 백 아니야. 백 곱하기 일 점 영오가 첫째 항이야. 맞잖아. 눈, 눈으로 봐야 돼, 눈으로. 백이 아니야. 되겠죠? 그래서 이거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아니야. 이거야, 이거. 그 다음에 저 공비는 얼마야? 일 점 영오지. 그러면은 등비수열의 합 시작해볼까? 일 점 영오 마이너스 일, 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. 첫째 항이 얼마라고? 백 곱하기 일 점 영오. 공비가 얼마라고? 일 점 영오에 몇 제곱? 항의 개수, 항의 개수 일, 십까지 열 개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? 어, 이 상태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이 옆에다가, 이거 밑에, 밑에다 적을까? 밑에다 적, 적어줘. 소수 계산도 중요하다. 소수 계산도 중요합니다. 소수 계산도 잘 할 줄 알아야 돼. 다 풀고 나서 소수 계산 제대로 못해가지고 틀리는 케이스가 진짜 많아. 계속합니다. 그래서 그래서 일 점 영오의 십 제곱을 아까 적어놓은 거야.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가 얼마야? 일 점 육삼. 이거 이거 빼면 얼마? 영 점 육삼. 따라왔지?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얼마? 영 점 영오. 두 개 밀어. 됐지? 그 다음에 얘도 두 개 미는 거야. 이렇게.
하, 되겠죠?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거랑 이거 계산하면 되겠다, 그지? 오랑 이거랑 계산할까? 어, 이것도 넣어버, 넣어버릴까? 잠깐만, 잠깐만. 어, 여기 앞에 있는 영 두 개랑 이거 계산하자. 그럼 백오가 되잖아. 맞지? 그럼 이거랑 이거 계산하면 이십일입니까? 이십일이랑 육십삼이랑 이십일이랑 육십삼 곱하면 답 나오는 거야. 되겠죠?